Yeah. Let's go. We just gotta go hard. I go the hardest. I bring the pain. Not what you used to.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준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43kg를 빼면서 먹었던 여러가지 식단들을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오랜만에 켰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그냥 뭐 그랬구나 하면서 넘어가시면 돼요. 저보다 식단 많이 잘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일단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어트 초반입니다. 다이어트 초반에 저는 식단이라는 걸 아예 할 줄 몰랐어요. 다이어트 할 때 좋고 안 좋고 이런 걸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막 인터넷에 떠도는 말들 있잖아요. 샐러드를 먹어라, 단백질을 챙겨야 된다, 또 탄수화물을 뭐 줄여야 된다, 뭐 지방을 줄여야 된다, 그런 말들을 처음에는 그냥 다 따라 했어요. 그래서 샐러드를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샐러드가 뭔가 그 살이 안 찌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돈가스 짬뽕보다는 낫잖아요. 아침은 당연히 거르고, 왜냐면 아침을 먹는 습관이 없었으니까 샐러드를 사 먹고, 저녁에는 프로틴 쉐이크에 뭐 샌드위치, 프로틴 쉐이크에 과일, 요 정도로 먹었어요. 치팅! 저는 제가 먹고 싶은 걸 먹는 게 치팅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막 술도 먹고 막 햄버거도 먹고 튀김, 치킨 뭐 안 가리고 다 먹었어요. 닭갈비부터 해가지고. 그렇게 해도, 그렇게 다 하고 치팅하고 해도 그렇게 두 달을 지냈는데 그래도 살이 좀 빠졌어요. 8kg에서 9kg 정도. 왜냐하면 제가 그때는 운동을 못했어요. 오른쪽 발등이 한번 깨져가지고 운동을 못했었어요. 그래서 식단만으로 두 달 반 정도 만에 한 8kg 정도를 감량을 했습니다. 이렇게 먹어도 살이 빠지더라, 그 말입니다. 자, 그리고 다이어트 중반, 3월 중순부터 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주짓수, MMA를 하기 시작해요. 먹는 거는 똑같이 먹었어요. 뭐 아까 말했듯이 샐러드, 그리고 뭐 프로틴 쉐이크에 샌드위치, 퇴근하고 닭가슴살, 닭안심 이런 거 먹고 치팅 해주고, 치팅도 아니지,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어주고, 운동이 더해지니까 꽤 많이 빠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3월까지 해선 정말 많이 뺐죠. 3월부터 5월까지는 거의 90 초반까지 뺐으니까 5월부터 거의 한 8월까지. 제가 이때 먹었던 식단은 시간이 없으니까 단백질바, 닥터유 단백질바거든요. 단백질이 많으면 최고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단백질을 먹었어요. 거기에 에너지 드링크 2캔에서 3캔, 4캔까지도 많이 먹었습니다. 많이 피곤했어요, 그때는. 그리고 저는 이제 근무지가 마트다 보니까 샐러드 한 팩을 사서 그거를 그냥 창고에 숨어서 빨리 먹었어요. 샐러드는 이전에 내가 먹었었으니까 이것도 도움이 되겠지 하면서 영양성분표 안 보고 그냥 계속 그렇게 하다가 드디어 직원이 구해집니다. 그리고 직원이 구해지니까 제 식사 시간이 생기니까 그때부터 미친 필살기가 들어갑니다. 이건 미친 필살기예요. 여러분들 식사 시간이 있다면 꼭 이렇게 드셔보세요. 이렇게 먹어도 빠집니다. 진짜 무조건. 짱돌 세트라고 하는데 현미밥, 닭가슴살, 볶음김치, 김, 이 짱돌 세트 이렇게 먹잖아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걸로 정말 오랜 시간 버틴 것 같아요. 제가 타지에 오기 전에도 그걸 먹었었던 것 같아요. 아니지, 아니지. 먹었었는데 중간에 못 먹었다. 시간이 없어서. 그리고 다시 먹은 거예요. 저 이걸로 진짜 오래 버텼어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안 질리고 오래 가고 맛있고. 그 소스 닭가슴살은 어차피 혼합팩으로 사면 여러 가지 맛이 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먹으면 질리지도 않고 진짜 너무 좋아요. 다이어트 초반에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이때부터는 치팅의 의미를 알기 시작합니다. 먹고 싶은 걸 먹는 게 치팅이 아니구나. 그 다이어트 식단을 하면서 부족했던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을 채워주는, 몸을 속이는 날이구나라는 걸 알게 되면서. 근데 피자는 절대 안 먹었어요. 피자는 지옥이라고 들었거든요. 피자는 진짜 안 먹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도 중반을 잘 버티고 이제 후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이어트 후반입니다. 8월 1일부터는 PT를 시작하니까 큰 돈, 그 한두 푼은 아니잖아요. 그 큰 돈이 들어갔다? 이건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때 먹었던 식단이 뭐냐? 오버나이트 오트밀에 토마토. 이게 먹기도 쉽고 만들기도 쉽고 빠르고 소화도 어느 정도 잘 되고, 그래서 이거를 거의 매일 먹었어요. 거의 매일 진짜로. 근데 그걸 어떻게 만드냐면 주된 재료는 오트밀, 그릭요거트, 아몬드 브리즈, 단백질 쉐이크 요 네 가지인데, 단백질 쉐이크는 맛을 좌지우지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맛으로 해보시면 돼요. 제 추천을 몇 가지 적어드릴게요. 거기에 플러스 단백질 쉐이크 맛이랑 어울리는 땅콩 버터까지. 아, 고구마 무스 넣을 때 알룰로스를 꼭 넣어야 돼요. 오버나이트 오트밀도 똑같아요. 넣어서 먹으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좋아요. 점심에는 닭가슴살, 현미밥, 볶음김치, 김. 아니면은 고구마 무스. 이거는 고구마, 아몬드 브리즈, 땅콩 버터, 프로틴 쉐이크. 이것도 네 가지. 그리고 퇴근하고는 똑같아요. 그 점심, 저녁 둘 중에 아무거나 그냥 제가 골라서 먹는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간식으로 프로틴 쉐이크를 한번 타 먹어요. 그러면은 단백질 양이 어느 정도 잘 채워지고 탄수화물도 잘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나서 치팅할 때 원래 먹던 거 2배 아니면 소고기랑 냉동 야채, 아스파라거스. 식이섬유가 너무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서 소화도 잘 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변비도 걱정되고 이래서 아스파라거스랑 그 코스트코 냉동 야채를 한 주먹 먹기도 하고, 보통 아스파라거스를 많이 먹었어요. 빨라가지고. 바프 한 달 전까지 아주 잘 버팁니다. 그래서 바프 막바지에는 제가 먹었던 이 고구마 무스가 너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렇게만 먹어도 초반분들한테는 빠질 거예요, 살이. 근데 진짜 이것만 먹어야 돼. 진짜 이것만 먹었는데 살이 찐다? 그럼 뭔가 다른 거를 먹고 있다는 얘기. 자기도 모르게 뭔가를 먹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식단 체크가 필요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이어트 막바지랑 바프 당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프 막바지 한 달 정도 남겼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더 단순해져요. 오히려 중반이 행복했어. 중반이 행복해질 줄 몰랐어요. 막바지를 보고 나니까 행복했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먹었냐? 고구마 닭가슴살만 먹어요. 제가 이렇게 먹었던 제품이 있거든요. 고구마 그냥 오리지널 닭가슴살 이렇게만 먹었어요. 계속. 근데 닭가슴살을 심지어 전자레인지 돌리지도 않아요. 전 그냥 먹었어요. 왜냐? 엄청 예민해서 이 닭가슴살 데우면 이게 뜨겁잖아요. 입에 닿으면 이렇게 먹어야 되잖아요. 그것도 짜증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닭가슴살에 주물러서 부드럽게 만들어서 그냥 뜯어서 그냥 먹었어요. 애초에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야. 내 입에 들어오는 음식에 대한 맛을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아, 이거는 그냥 근육을 만들기 위한 영양제다 라는 생각만 하고 포기해버려서 그냥 고구마 닭가슴살, 아침에 일어나도 고구마 닭가슴살, 뭐 저녁에 일어나도 고구마 닭가슴살, 퇴근하고 고구마 닭가슴살, 이게 다예요. 정말 별거 없었어요. 지방 없어요. 저희 아까 땅콩버터 넣었다 그랬죠? 저 그거 미친 듯이 먹고 싶었는데 그것까지 배제되니까 막판이 진짜 힘들었어요. 그렇게 먹고 2주가 남았을 때 10%가 넘었어요. 10점 몇 프로여서 극단의 선택을 한 거예요. 이건 어떻게 했냐면 점진적 단수를 해요. 5, 4, 3, 1.5, 500, 다시 5, 4, 3, 1.5, 500 단수. 9일 정도 되네요. 탄수화물도 똑같이 줄여요. 5개, 4개, 3개, 2개, 1개. 다시 5개, 4개, 3개, 2개, 1개. 당일날 안 먹고. 그렇게 하면 몸이 말라붙어요. 진짜 근육이 다 보일 정도. 당일날 아침에 아무것도 물도 먹지 않고 소금 한 스푼을 먹습니다. 이게 제일 힘들었어요. 구역질을 참아가면서까지 먹었는데 그러면은 피부가 막 제 몸이 제 몸이 아닌 것 같아요. 처음 보는 몸이에요. 거기에 플러스 로딩이라고 하나요? 로딩이라고 하죠. 그거를 연양갱으로 했어요. 다른 전철에서 하나, 촬영장 중간에 하나, 마지막 촬영쯤 됐을 때 하나 더. 그리고 마시는 거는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면서 펌핑을 하는 거예요. 아, 그때 생각하면 진짜 죽음인데. 근데 지금 살이 많이 올랐죠? 요즘은 아주 행복하게 먹고 싶은 만큼 다 먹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짧게 말했지만 기간이 9개월이에요. 상당히 길어요. 많은 식단 변화가 있었죠. 처음에는 샐러드, 짱돌 세트, 그리고 고구마 무스, 오버나이트 오트밀 이렇게 또 한참 버티다가 거의 막바지에는 이제 고구마 닭가슴살, 고구마 닭가슴살, 고구마 닭가슴살, 고구마 닭가슴살. 며칠 안 남았을 때는 단수에 탄수화물도 줄이고 당일엔 소금 먹고 이렇게 안 해도 몸이 잘 나오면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저는 워낙 높은 체중에서 내려왔고 단기간에 뺀 거고, 그래서 저는 좀 극단적으로 한 건데, 저처럼 바디 프로필을 목표하거나 아니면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거나 하시는 분들은 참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찍게 됐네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는 치킨을 먹을 겁니다. 치킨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좀 뜸했지만 저는 이렇게 잘 살아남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살아남으셨나요? 그러셨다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음.